절대 200m가 어려운 수치가 아니에요. 그냥 잘 맞추는 요령만 있으면 돼요. 안녕하세요, 송단프로입니다. 제가 지난 레슨 영상에서 정타만 맞춰도 200m가 쉽다, 잘 맞추기만 하면은 200m는 굉장히 쉽다 설명을 드리면서 명치 위치 그리고 피봇에 대해 설명을 드렸어요. 이 피봇에 대해서 연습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을 드리고, 아이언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고 드라이버는 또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해요. 못 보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, 우선 연습을 하실 때, 드라이버 연습을 하실 때 발을 모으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드라이버 칠 때는 올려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올려치기 위해서 내가 공을 칠 때 내 몸이 공 쪽에 있는 게 아니라 공 뒤에서 이렇게 타격을 해야 올려치고, 그래야 백스핀이 적고, 그래야 멀리 간다, 이런 부분이었는데, 그 올려치는 부분을 잘 하기 위해서 발을 좁혀서 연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렇게 좁혀서 연습을 하면은 이렇게 몸이 흔들리면은, 몸이 왼쪽으로 이렇게 막 나가버리면은 넘어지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명치의 위치를 잘 유지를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공 위에 있는 게 아니라 한 뼘 정도 오른쪽에 와서 발을 모으고 그냥 팔로만 스윙을 이렇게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발 모으고 치는 게 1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발을 계속 모으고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. 되게 부드럽게 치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정도만 쳐도 200m는 가거든요. 네, 이 정도만 쳐도 진짜 200m 가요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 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200m가 가요. 절대 200m가 어려운 수치가 아니에요. 그냥 잘 맞추는 요령만 있으면 돼요. 이렇게 발을 모으고 치시면은, 팔로 이렇게 휘두르시면은 정타 맞추는 게 굉장히 쉬워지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2단계는 뭐냐, 한 뼘 오른쪽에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죠. 그 자리에서 막 몸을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계속 이제 쳐보시는 거예요. 2단계는 이 위치에서 양발을 좀 벌려주시는 거예요.
대신에 발을 벌리면 몸이 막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. 몸이 흔들려도 이렇게 균형이 잡히기 때문에 몸을 흔들면서 치실 수도 있는데, 발을 넓히고 그냥 그 자리에서 치시는 거예요. 넓힌다고 막 체중 이동 이런 걸 신경 쓰신 게 아니라 요 정도 느낌. 성인 남성분들은 대부분 힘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팔로만 스윙을 해도 200에서 220m는 쉽게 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발은 넓혔지만 몸을 막 흔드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이렇게 좀 툭툭 쳐보시는 거죠. 필드 나가셔서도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. 솔직히 막 이렇게 유심히 보는 사람 아니면은 내가 막 이렇게 그 자리에서 치려고 해도 사람들이 잘 몰라요. 2단계까지 충분히 연습을 하면서 내가 어느 위치에서 공을 때렸을 때 공이 좀 잘 맞더라 하는 거를 이제 충분히 느끼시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3단계에서는 체중 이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이제 특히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체중이 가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좀 밀어주면서 공을 치는 거죠. 그러니까 200m는 정말 쉽게 보낼 수 있는데 우리가 남자라면 한 번쯤 230m, 40m 보내고 싶잖아요. 230, 40을 보내려면은 이 체중 이동을 해줘야 돼요. 다만 우리가 1, 2단계를 거치면서 어느 위치에 명치가 어느 위치에 가서 공을 맞추면은 잘 맞는다라는 그런 감각이 생겼기 때문에 체중을 어느 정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면서 치더라도 좀 정타 맞추는 느낌을 쉽게 가질 수 있거든요. 왔다가 가더라도 어드레스 그 위치보다는 더 안 가게끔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펀치를 때릴 때도 이렇게 때릴 수도 있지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가면서 칠 때 더 세게 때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230, 40을 치기 위해서는 이 3단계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오른쪽으로 체중을 쭉 보내면서 백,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밀어주면서, 다만 밀더라도 어드레스 위치보다 넘어가진 않고 딱 어드레스 위치까지만 가서 치고 그 다음에 피니시 하면서 왼쪽으로 다 이동을 한다. 쭉 보내면서 백, 그러니까 정상적인 팔로스루가 되면은 내가 왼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보내지기는 하지만 명치가 뒤에 남기 때문에 오른발을 뗄 수가 없어요. 체중이 오른쪽에 남기 때문에 이렇게 뗄 수가 없고, 피니쉬를 하면서 왼쪽으로 체중이 다 이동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단계별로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아이언은 조금 달라요. 아이언뿐만 아니라 우드, 드라이버 빼고 나머지 클럽은 좀 다르죠. 아이언이나 우드가 잘 안 맞으시고 막 이렇게 타점이 안 나는 분들 보면은 너무 이렇게 뒤에서 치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의식이 안 되더라도 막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치는 경우가 많거든요.